안녕, 팡구예요. 갑자기 뭐 이상한 오메가몬이 보이죠? 이게 로블록스라는 잼민이들이 많이 하는 게임인데, 뭐 조카 있으신 분들이나 아들, 딸 있으신 분들, 제 영상 보는 분들 중에 꽤 있는 걸로 아는데 그분들은 뭐 알 수도 있겠죠? 그냥 뭐 use map 같은 거를 유저들이 모두 커스텀으로 만들 수 있다 뭐 이런 게임인데, 보니까 디지몬 게임이 최근에 나왔더라고요. 베타 테스트 오픈 디지몬 리부트 월드 라고 해서 한번 하- 해보려고 하는데 보면 삼백 개 이상의 디지몬이 있대. 그리고 뭐 스샷 보면은 맵을 어디서 가져온 것 같기도 하고, 이것이 디지몬 슈퍼럼블 맵 아니냐? 모르겠어. 어디서 김빠 해온 것 같은데 딱 봐도 디지몬 슈퍼럼블 냄새가 난다? 일단 해볼까요? 디지털 리부트 스튜디오 산물. <laughs> 아씨 뭐야. 오! 아, 여기 그 사이버 슬루스에 나오는 곳인데 오메가몬 X항체처럼 생겼죠? 오, 디아블로몬 X항체. 미친, 뭐야. 아, 니가 왜 나와? 이거 디아블로몬 X면은 모델링 나온 데가 신세기밖에 없지 않나? 디지몬 신세기? 직접 만들진 않았을 것 같은데 퀄리티가. 일단 플레이 해봅시다. 플레이. 대체 무슨 게임이지? 뭘 만든 거지? 어? 어, 아구몬이다. 아, 얘, 이게 제 캐릭터입니다. 이거 미리 꾸며놓은 거고요. 이거 너무 슈퍼럼블 아니냐? 이거는 디마네? 일, 이, 큐. 아구몬 클래식. <laughs> 이거 여기 본 거 같은데 이거 디지몬 슈퍼럼블 튜토리얼 맵 같거든요? 제 기억으로. 일단 돌아다녀 봅시다. 코르몬 레벨 일. 백신 죽여. 아, 방금 삼천 뜬 게 꼬마불꽃 쓴 거거든요? 균열 디지 어쩌고. 꼬마불꽃! 꼬, 꼬, 꼬마불꽃! 아씨, 모션은 없네? 베타라 그런가? 가방. 어, 이것이 효과음이랑 그냥 무브게임즈 거 다 가져왔네? 길들이기 출시 예정. 아직 뭐 베타라 많이 없네. 디지몬 월드 이미지 그냥 싹 다 디지몬 마스터즈 거네요. 아, 근데 뭐 베타라 모션이 없어서 너무 심심하다. 이거 말고, 아, 이거 재밌을 줄 알았는데 이거 말고 원래 있던 거 있거든요. 이거 누적 플레이수가 삼천삼백만이나 됩니다. 이 디지몬 팬이 대부분 삼십 대인 이 미친 아이피에 이 로블록스 세계에서 삼천삼백만? 굉장히 잘 된 거거든요. 무려 개발 완료일이 이천십이 년이야. 십이 년째 업데이트하고 있어요. 이거 해볼까? 베르제보몬 X상체가 날 반, 반겨주네요. 이거 저작권 있는 노래 아니겠지? 잠깐만, 이거 디지몬 마스터즈 캐릭터 선택창 비지엠 약간 바꾼 것 같은데? 어, 뭐야, 모드가 있어요? 어, 일단 비지엠은 요코하마야. 디지몬 마스터즈. 자, 왼쪽 성능 모드, 오른쪽 해상도 모드. 닥치고 해상도 모드지. 나 슈퍼컴퓨터야. 기본 클릭 모드, 타겟 모드, 수동 조준이랑 자동 조준 같네요. 수동 조준에? 뭐야? 야, 레벨 만 이지랄. 무한던전, 다크타워, 디지털 황무지 뭐 이렇게 있네요. 일단 갈 수 있는데 여기밖에 없지. 네이티브 포레스트? 선택할 수 있는 유년기들. 아, 잠겨있네. 실루엣 보니까 뭐 아그니몬, 청룡몬도 있네. 기즈몬에 루체몬, 샤우트몬 있고. 일단 열린 것 중에 해야겠죠? 유전자는 누가 봐도 도도몬이 개사기인데?
젤리몬이나? 젤리몬으로 가자. 길몬 키워야지. 뭐야, 뭐 메가 디지코드, 뭐 베르제보몬 X 뭐 이런 거 주는데? 베르제보몬 X 한정팩? 이십오 퍼센트 할인? 지금 받으세요. 사백 로벅스. 사, 사백 로벅스? 사백 로벅스면 얼마야? 잠깐만, 사백 로벅스면 오 달러밖에 안 하거든요? 어, 사볼까? 결제해봐. 아씨, 이게 결제가 안 된다. 일단 해보자. 아구몬 키즈나 머시풀 모드. 정말 이거 일단 해볼까? 오! 어, 뭐야? 아, tamer가 없어. 아, 그냥 나 혼자 다니는 거구나. <laughs> 귀엽다. 안녕 동료 플레이어 여러분,
전 아구몬입니다. 나를 위해 베이비 디지몬을 물리치십시오.
유년기 다섯 마리. 왼쪽 아래 에볼루션이 있는데? 아, 그냥 여기서도 바꿀 수 있네요. 아, 내가 잠금 해제한 건 그냥 다 쓸 수 있는 건가? 여기서 도도몬 선택하면? 아, 존나 디지몬 마스터즈 하는 기분. 오, 대시 뭐야? 슉, 슉. 아, 뭔가 짜치는데 재밌다? 이상하네, 이 게임. 오, 슬레이프몬. 오! 야, 뒤에 저거 그린 베르제보몬 X 뭐야? 나 유년기들 잡읍시다. 너 누구냐? 없음, 어둡다, 버스트. 저건 뭐 속성 같은 거겠죠? 어둡다면 어둠이고. 오! 디지몬 진화하세요. 여기서 피브이피 on. 아, 피브이피 켤 수도 있고 끌 수도 있네. 이런 무법자 상태면 켜진 거고 일반이면 꺼진 거고. 지금은 끄고 해야겠죠? 야, 이거 진짜 생각보다 잘 만들었다. 전리품, 뭐 토이아구몬 진화론자 이런 거 주네요. 일단 퀘스트 완료해볼까? 길몬까지는 진화. 우와, 씨 뭐야? 크리티컬. 어, 지금 레벨 십육이네요? 한 마리 잡았는데 십육 된 거야? 빨간 거품! 미친 적혈구다. 오케이, 퀘스트 완료. 아구몬! 나 다 했어. 완료. 오, 레벨 사십칠 됐는데 뭐야? 어, 갑자기 뭐가 막 잠금 해제됐어요. 아니? 아, 내가 이 레벨을 찍으면 대부분 그냥 잠금 해제되고 지금 잠겨있는 건 조건이 안 되는 거야? 이거 좋은데? 바로 길몬. 유미나. <laughs> 오야, 퀄리티 좋아. 어, 이거 재밌는데? 미친. 쓸 수 있는 디지몬이 너무 많아. 일단 길몬 계열로 쭉 가볼까요? 잠깐만, 일단 그린 베르제보몬 뭐야? 어, 점프할 때 개귀여워. 점프 점프. 오, 이야, 그냥 씨, 그냥 모델링 모델링 가져와가지고 이거 그냥 색깔 체인지하고 그냥. 베이모스도 디마 베이모스 아니야? 구매 사백 로벅스. 아, 뭔가 갖고 싶다. 이거 이거 아래 문양도 베르제보몬 X상체 라이딩하면 나오는 폭시계 문양이잖아. 근데 이거는 팬게임이 아니라 수익을 창출하는 거거든요, 제가 알기로. 로블록스 유저맵이 뭐 플레이하는 건 다 공짜인데 이런 부분 유료화라고 하죠. 이거 캐시템으로 팔고 있잖아. 이거 야씨, 이거 고소 들어오면. 와, 뭐야. 야, 길몬 스킬 지렸다. 보스다 이 새끼. 오호, 길몬 스킬이면 뭐였지? fireball인가 그냥? 나 가볼까. 잠깐만, 나 퀘스트를 안 받았잖아. 이거 보니까 퀘스트가 경험치 개많이 줘. 토코몬 죽어. 와, 광역기 뭐야. 아, 범위가 좋은데 이거? 그냥 평타도 범위가 있네요. 어, 뭐야, 보물상자가 생겼다고? 갑자기 밝아졌네요? 보물상자 어딨어? 이건가? 열기.
뭐야? 뭐 아무것도 안 주네요? 어, 뭐야? 개 많이 줬어. 어이?
우와!
오, 성숙기 열렸다. 길몬 진화!
그라우몬!
미히, 개 못생겨졌어요. 아싸, 치돌이 생겼다.
치돌이!
여기 그냥 퀘스트 포기하고 다른 맵 가볼까요? 어, 드릴 터널 팔십일. 이것도 디마 비지엠인데? 안녕 오가몬. 여긴 누가 있을까? 어, 위자몬. 위자몬이랑 쟤 누구야? 쟤 루나몬 성숙기인가? 맞네. 레키스몬.
뱀!
레파몬도 있어요. 일로 와. 잠깐만, 방금 한 마리 잡으니까 오, 레벨이 백육십 돼가지고 완전체들 열린 거야 방금? 어, 그러네? 에볼루션.
메가로 그라우몬!
궁극체 레벨 몇이야? 삼백이십일. 빨리 레벨업 하자고.
아토믹 블래스트!
오! 지린다. 차자자자작. 어, 웨스턴 빌리지 백육십일부터 일로 가자. 슉슉. 야, 일 인칭이 돼요. 미쳤다. 나 메가로 그라우몬? 어, 누구세요? 어디 카이젤 그레이몬님? 야, 에이션트 그레이몬. 아니, 바알몬? 베르제보몬의 완전체로 알려져 있죠. 죽어! 오씨, 좀 단단한데?
아!
아토믹 블래스트! 오, 얘 단단해, 단단해. 샷! 그렇지. 야, 소리 왜 이렇게 크냐, 쟤. 어, 바스테몬이다. 자, 일자로 하고 뿅! <laughs> 튀어! 쿨 타임 돌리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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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오, 잠만. 길몬 X가 열렸는데 방금? 진짜예요? X상체는 못 참지. 길몬 X. Holy shit. 너 좀 세냐? Fireball. 어, 약해요. 아, 누나 가까이 오지 마요. 부담스러워. 아, 근데 너무 약하다 길몬 X. 일단 메가로 그라우몬. 오, 베르제본 X다. 너 여기서 뭐하니? 아이, 퀘스트구나. 점핑 점핑. 이 광역기 못 참거든. 아토믹 블래스트. 빗나갔네. 한 마리당 칠억 정도 하네요. 못머리에 못머리 세 마리씩 잡자. 자, 일로오세요. 일로오세요. 뿅. 아, 빗나갔어. 에헤이. 일자에서만 맞는구나. 오, 뭐야. 이거 웬만하면 데미지가 안 들어오거든요? 엥 찌찌빔. 한 번, 한 번씩 긁고 다녀. 알아서 오겠지 이러면. <laughs> 긁고 오면 따라오든가. 잘 안 따라오네. 자식들이 따라오란 말이야. 뭔가 레벨업 할 때마다 계속 열려. 디지몬이 얼마나 많은 거야 이거. 쟤 뭐지? 블랙길몬 X가 열렸는데? 잠깐만, 크래시몬 보스. 너 왜 가오 잡아. 뒤져. 얘 잡으면 아, 똑같이 비슷하게 주네 경험치는. 미쳤다. 이거 왜, 왜 재밌지? 일단 일 인칭 되는 게 개이득.
누나 왜 이렇게 못생겼어요? 얘는 디마 모델링이 아니네? 모델을 어디서 가져온 거야? 이거 신, 신세계인가? 슈퍼럼블인가? 뭔가 뭐 다양한 곳에서 가져온 것 같죠? 일단 일 인칭의 개꿀잼임. 아, 내가 디지몬 일 인칭 되는 게임은 못 본 것 같은데. 좀 있으면 궁극체다. 이미 됐나? 오, 열렸잖아! 잠깐만, 알파몬 있고 듀크몬 없니? 오, 있다! 갈란트몬, 듀크몬이죠? 매트릭스 에볼루션. 야! <laughs> 날 속인 거니? <laughs> 벌써 궁극체가 됐어요. 데미지 한번 볼까? 로얄 세이버! 와우! 십이만. 파이널 엘리시온. 뭐 태, 태양을 쏘는데? 노니! 어디 갔어? 헤야! 엥? 이거 그냥 보는 맛이 있네 조금. 이 디지몬도 다 공짜고 일단 전부 다는 아니지만 알파몬 이렇게 옹졸하냐? 이거 왜 이렇게 쇼다리요? 닥스훈트 같냐? 그레이드 알파! 와우! 어, 뭐야? 우와! 알파몬 조싹인데요? 루체몬 폴더 한번 해봅시다. 파라다이스 로스트! 에? Dead or Alive. 아하, 이펙트 좋은 애, 좋은 애를 좀 찾고 싶은데. 황제드라몬 드래곤 모드 메가데스! 아니야 아니야. 포지트론 레이저! 오! 하지만 아니야. 아, 이거 그냥 알파몬이 사기다 이거. 아니 슬레이프몬? 뒤져. 아, 야, 일 인칭 하면 앞이 안 보인다 야. 베르제브몬도 있어요. 와우, 미친 광역기. Digitalize of Soul이죠. 야, 이거 조금씩 더 해보자. 재밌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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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건 현질해야 되네요. 뭐야, 체험에서 나갈까요? 이거 체험이었어? What the fuck? 속았다.